패배 요정이 나온다는 소식에 웃음꽃이 핀 엔붕이. 근데 우리 선발 상태가 그 모습에 웃음꽃이 핀 삼붕이. 감독님, 내 얘기를 듣질 않는군요. 당신은 못됐어. 게임은 시작도 안 했는데 불안한 마음이 드는 엔붕이. 불길한 예감은 틀리지 않았으니 역시나 3실점하며 출발하는 모습. 하지만 괜찮다. 그때보다는 2실점 덜했어. 아직은 웃고 있는 엔붕이.
뭘 웃고 있냐, 엔붕아?
오늘 후라도는 자연재해 그 자체. 지 혼자 월드시리즈를 하는 모습이다.
내가 임마들을 믿을 것 같아?
이 녀석 오늘 마음가짐이 다르다. 바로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를 해버리는 이 녀석. 거기다 널널한 득점 지원으로 도와주는 삼성 타선과는 다르게 힘도 제대로 못쓰는 NC 타선. 그나마 낸 1.25라. 이게 무슨, 진짜 오늘 경기는 야랄난 게 확실하다.
이 녀석 뭐? 내가 나오면 이긴다고? 아가리!
시발.